이병옥입니다. 이 왼손과 오른손의 움직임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 알고 계세요? 왼손으로 백스윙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백스윙을 갈 때 자연스럽게 손등이 하늘을 보는 모습을 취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냥 그대로 뺀다고 생각하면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게 편한 걸 느낄 수 있어요. 오른손은요, 왼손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리면 굉장히 불편해하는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뒤로 젖히면 굉장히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왼손은 이렇게 돌아가는 스윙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손의 모습이고, 오른손은 돌리는 것보다 그대로 뒤로 빼는 거에 익숙한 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왼손으로 드는지 오른손으로 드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타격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히팅도 어렵고, 그리고 페이스가 어떤 모양으로 들어오는지 인식을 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왼손은 돌아가요. 그쵸? 그러면 내려올 때 어떻게 쳐야 돼요? 돌리면서 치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하는 분들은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전혀 돌지 않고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돌리면서 치게 되면 페이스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오른손은 그대로 들고 그대로 내리는 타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병옥 골프랩 멤버십 투의 옥스윙 파이널 실전편 사상 스윙이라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타입의 스윙. 여러분들은 왼손을 잘 쓰는 골퍼일 수도 있고 오른손을 잘 쓰는 골퍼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어떤 특정 스윙을 강요받다 보면 여러분들의 몸에 맞지 않는, 어딘가 불편하고 노력 대비 퍼포먼스가 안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맞지 않는 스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최초로 여러분들의 몸에 맞는, 그 다음에 성격에 맞는 스윙을 찾아드릴 수 있는 이 스윙 폼이 만들어져 있는 곳이 이병옥 골프랩입니다. 멤버십 프로그램에 가입하셔서 여러분의 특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